안녕하세요. 호빗골프 박형준 프로입니다. 우후, 우후후. 아침에 촬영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정신줄을 놨어요.
근데 호비 쪽의 기준이 몇 센치까지인가요?
호비 쪽의 기준은 본인이 작다고 느끼면 다 호비 쪽이야. <laughs> 키 백팔십이야? 오늘 알려드릴 거는 저만의 드라이버의 백스윙의 비법? 드라이버 백스윙에 대해서 제가 몇 번 설명을 해드렸는데, 제가 요새 레슨하다가 느낀 점이 하나 있어서 백스윙을 여기까지 연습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고 공을 칠 때는 어떻게 된다? 크로스오버라든지 오버스윙이라든지 여러 가지 동작들이 만들어지더라고요. 백스윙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, 이거는 제 경험으로 만든 거예요. 대부분의 프로들은 백스윙을 옆으로 아크를 최대한 멀리 간 상태에서 내립니다. 레슨할 때 어떻게 가르치냐면, 백스윙 쭉 요 상태에서 헤드가 약간 이쪽으로 찔는 느낌에서 그냥 손목을 이렇게 돌려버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어, 프로님 그러면 못 칠 것 같아요. 그러고 찍어보면 이런 느낌이 나오거든요. 내가 멈췄다가 치더라도 다운스윙이 시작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다운의 전환 동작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스퀘어를 이루면서 다운스윙이 이루어진다는 사실. 시켜보면 사람들이 다 놀래요. 백스윙을 여기까지밖에 안 했는데 왜 영상을 찍으면 여기까지 넘어가죠? 여기까지만요. 그러고서 찍어 놓으면 스윙은 끝까지 다 이루어졌다는 거예요. 백스윙을 연습하실 때 항상 거울을 보고 여기까지 연습을 하지 마세요. 옆으로 그대로 끌어서 요 느낌에서 볼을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. 근데 답답하시잖아요. 답답한 걸 피니시까지 가가지고 답답함을 해소하세요. 요런 느낌으로 하나, 둘. 백스윙보다 피니시가 크게, 백스윙을 더 키우지 말고 여기에서 답답함을 해소하는 거예요. 어드레스 잡고 백스윙은 작게, 피니싱 크게. 어드레스 잡고 백스윙은 작게, 피니싱 크게. 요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백스윙이 다 넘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거예요. 거울 보고 항상 여기서 피니쉬까지, 여기서 피니쉬까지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드라이버의 이쁜 백스윙 모양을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호빗골프 박형준 프로였습니다. 여러분들의 즐거운 골프 라이프를 응원해요.